CBS 교계 소식입니다. 먼저 창원 지역 소식입니다. 창원 밀알선교단에서는 31일부터 9월 2일까지 장애인을 위한 2022 창원 밀알 사랑의 캠프를 개최합니다. 장소는 제주도 명성아카데미 하우스며 자세한 문의는 286국에 9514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합신총회에서 주관하는 제10차 예배와 일상의 역동성 회복을 위한 연합기도회가 9월 2일 저녁 8시에 창원 베델교회에서 열립니다. 고신 경남노회 피택장로 교육 세미나가 9월 3일 오전 10시에 명곡교회에서 열립니다. 상남교회는 9월 4일 오전 11시 10분부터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워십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강사는 찬미워십 대표 민호기 목사입니다. 밀알 선교회에서 주최하는 심장병 환자 수술비 마련을 위한 사랑의 음악회가 9월 4일 오전 11시에 양산시 상북면에 위치한 소토교회에서 열립니다. 국악가수 서하얀이 게스트로 출연하며 공연은 무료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051-255국에 1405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창원시 기독교 장로 총연합회에서 주관하는 항일 독립운동가 주기철 목사 일대기를 담은 창작 오페라 일사가고가 9월 24일 오후 3시와 7시에 성산아트홀 대극장에서 공연됩니다. 공연은 무료로 진행되며 각 교회 장로에게 문의하면 됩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어서 마산 지역 소식입니다. 고신 마산 신학원에서 학생을 모집합니다. 수업은 9월 1일부터 매주 화목 저녁 7시 30분부터 9시 20분까지 산호교회에서 열리며 접수는 31일까지입니다. 고신 경남 마산노회 법규부 교회자산 운영과 관리를 위한 세미나가 9월 1일 오전 10시 30분에 산호교회에서 열립니다. 마산 재건교회는 지역민과 함께하는 시니어 문화강좌를 엽니다. 9월부터 11월까지 매달 넷째 주 금요일 오후 2시부터 진행되며 자세한 문의는 241국에 7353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통합총회선교대학에서 2022년 제31기 언더우드 선교훈련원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9월 5일부터 12월 3일까지 매주 월요일 저녁 7시 30분부터 9시 30분까지입니다. 창원 영광교회에서는 9월 16일부터 17일 저녁 7시 30분, 그리고 18일 오전 11시와 오후 2시에 2022 축복 부흥성회를 엽니다. 강사는 현 청소년 미래포유 이사장 윤광중 목사입니다. 경남 남마산노회 남전도회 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영화 친구 출연 배우 정운택 선교사 초청 신앙간증 예배가 죽음의 순간 만난 하나님, 나를 살리신 하나님을 주제로 9월 25일 오후 2시 30분에 새소명교회에서 열립니다. 이번 예배는 해외 개척교회 설립과 미래 자립교회 지원 사업을 위해 열리며 자세한 문의는 241국에 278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창원 영광교회는 10월 23일 오전 11시에 예수님과의 행복한 만남을 주제로 2022 행복나눔 축제를 엽니다. 강사는 참미워십 대표 민호기 목사며 자세한 문의는 295국에 9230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계속해서 김해 지역 소식입니다. 장유 대성교회는 65세 이상 등록교인을 대상으로 일기 늘봄 학교를 모집합니다. 9월 15일부터 11월 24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부터 열리며 모집 인원은 선착순 50명입니다. 김해제일교회 아기학교에서는 14개월에서 36개월 유아를 대상으로 7기 원아를 모집합니다. 개강은 9월 24일 오전 10시며 선착순 15명입니다. 김해제일교회는 교회 시설을 관리할 직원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30세 이상 남성이며 자세한 문의는 334국에 4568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어서 진주 지역 소식입니다. 반성경적 합법화 반대 세미나가 9월 1일 오후 2시에 진주 성광교회에서 열립니다. 강사는 원대연 목사입니다. 진주 남노회 장로회 제28기 정기총회가 9월 3일 오전 10시 30분에 남해 상주교회에서 열립니다.
통합 진주교회 새성전 입당 은혜 집회가 9월 4일 오후 4시에 진주 성남교회에서 열립니다. 합동 진주신학교에서 편입생을 모집합니다. 접수는 9월 5일 오후 5시까지며 자세한 문의는 진주노회 사무실 758국에 8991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통합 진주교회 새성전 입당 감사 예배가 9월 24일 오후 3시에 진주교회 새성전에서 열립니다. 합동 진주교회는 120주년사 편찬을 위해 진주교회 역사 자료를 수집 중입니다. 교회 관련 책자, 사진, 물건 등을 소장하고 계신 분은 교회 사무실 743국에 8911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외 경남 지역 소식입니다. 경남 동부지역 장로협의회 하계수련회가 29일 오전 10시부터 경주 코모도 호텔에서 열립니다. 울산 경남 세계선교협의회에서 주관하는 평신도 선교지원 동원운동 세미나가 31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거제 고현교회에서 열립니다. 강사는 KWMA 사무총장 강대흥 선교사입니다. 참가 신청은 울산 경남 세계선교협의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통영지구 SFC 개학 큰 모임이 9월 3일 오전 11시에 충무 3일교회에서 있습니다. 밀양시 기독교연합회에서 주최하는 밀양복음화 대성회가 9월 13일부터 15일까지 밀양은혜교회에서 매일 저녁 7시에 열립니다. 강사는 거룩한 빛 광성교회 정성진 목사며 자세한 문의는 010-9371-4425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CBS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교계 소식 신청은 경남 CBS 224국에 5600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